여러분들 <clears throat> 새벽 제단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귀한 신앙생활에 나아가시지요. 우리들의 이 귀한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것만큼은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여기고 계신 것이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는 것이죠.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는가? 즉, 죄인이었던 내가 어떻게 의인이 될 수 있었는가? 그리고 그것을 깨달아 알았다고 한다면 그 의인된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계속해서 바뀌어 나아가는, 조금씩 조금씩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바뀌어져서 이렇게 온전히 빚어지는 그런 나의 모습으로 만들어져 나아가는 것이 정말 신앙생활에서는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은 어떤 한 부분에 멈추어서는 안 되고요. 우리 주님의 장성한 분량의 모습까지 자라고 성장하고 닮아가기 위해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바뀌고 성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이고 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기본 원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가장 중요하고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 되는 것을 내가 간과하고 그래서 잃어버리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바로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내 신앙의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성장해 나아가야 하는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것을 잊어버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말씀과 늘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또한 율법을 가지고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 무엇을 어기는가 정말 두 눈 부릅뜨고 살피는 자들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들은 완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기 자신들에게는 흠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불완전한 사람들을 잘못이 무엇인지를 지적해주고 알려주는 것이 자신들의 사명이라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바로 이런 생각, 이런 사고방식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난 괜찮아. 난 완전해. 글쎄요, 죄인인 인간이 어떻게 괜찮을 수 있겠습니까? 죄 앞에서 괜찮은 인간은 없습니다. 죄 앞에서 완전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태어날 때부터 서기관이요, 태어날 때부터 바리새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늘 젖어 있어서 언제나 나는 예외야, 나는 완전해, 이런 생각 속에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 자꾸 정말 회칠한 무덤과 같다 그러고 너희들은 정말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와 같다라고 정도로 말하는 그런 대상이 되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이런 모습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의 모습으로 바뀔 수가 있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들도 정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분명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모습이 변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내가 어떻게 성장할 수 있겠는가? 오늘 말씀 속에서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 속에 우리들이 귀담아 들어야 될 믿음의 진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통해서 함께 살피시면서 우리의 믿음의 모습도 정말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더욱더 바뀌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말씀 보십시다. 첫 번 살필 말씀은요, 25절로 27절 말씀입니다. 25, 26, 27. 자, 우리 같이 읽으십시다. 25절부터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아멘. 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 정말 너희들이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먼저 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예, 가장 중요한 안, 우리 인간의 내면, 그것을 깨끗이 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겉이 얼마나 깨끗하냐에 신경을 썼어요. 눈에 보이는 깨끗함도 사실 중요합니다. 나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죠. 하지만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보여준 그들의 모습 속에서는 정말 이율배반적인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요, 자기 자신들이 일반 유대인들과 구별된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과도하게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겉으로 드러나는 자신들의 종교적 정결성을 과시했습니다. 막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그 방법이 25절에 예수님 말씀하시죠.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이 잔과 잔과 대접의 겉을 깨끗이 한다라고 하는 게 그냥 비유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이 유대인들과 서기관들은요, 자기들이 정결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음식을 먹고 나면은 그 음식 먹고 난 식기가 있지 않습니까? 식기는 당연히 음식을 먹은 그 찌꺼기들이 묻게 되지 않습니까? 그것을 씻고 또 씻고 닦고 또 닦고 몇 번이나 가서 사람들 보는 앞에서 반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그들의 전통 중에 보면은 손을 물로 또 씻고 또 씻고 또 씻고 하는, 그런 것을 사람들 앞에서 자꾸 보여주는 그런 행위를 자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권위를 내세우고 감히 도전하지 못하게 만들기 위해서 남에게 보여주는 나를 아주 강렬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아주 눈에 잘 보이는 방법으로 어필하는 거예요. 한 식탁에 모여서 밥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서기관과 이 바리새인만 유독 닦았던 식기를 또 닦고 닦았던 식기를 또 닦고 그리고 나서 손 또 닦고 손 또 닦고 그러면 그 함께했던 사람들 눈에 어떻게 보여질까요? 유난을 떤다고 보여질 수도 있겠지만 거꾸로 아, 저들은 서기관이니까 저들은 바리새인이니까 정말 자신들의 정결함을 저렇게 지키려고 아주 노력하는구나, 이런 것들이 보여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을 지켜나가기 위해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나의 정결한 모습을 이 사람들은 극단적으로 꾸며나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먼저 너희의 안을 깨끗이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릇을 닦아보신 분은 잘 압니다. 겉보다는 안을 닦기가 힘들다는 것. 더군다나 그 그릇의 입구가 좁거나 길쭉한 모습의 그릇이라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그 안을 닦기가 더욱더 어렵습니다. 때로는 특별한 기다란 무슨 도구를 써야만 그 안을 닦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듯이 우리 인간의 안을 깨끗이 한다라고 하는 것, 우리 인간의 내면을 깨끗이 한다라고 하는 것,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깨끗이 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사람마다 생각하는 방식이 다르고요, 마음이 다르고요, 내면의 상태가 다 다릅니다. 그것을 깨끗이 한다라고 하는 것, 어떤 한 가지 방법 다 일사천리로 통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그것을 닦아내기가 너무나 너무나 힘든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37절 말씀 보십시다. 37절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들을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자, 이 예수님 말씀이시죠. 그 서기관들에 대해서 쭉 말씀하시고 또한 지금은 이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즉, 그 당시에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이나 또한 그 지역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이나 다 그 마음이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러니 그들로부터 지적당하지 않기 위해 겉으로만 꾸미는 거죠. 그들의 속은 정말 썩어 있는 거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37 말씀 중간에 나오는 말씀 잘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미닭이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과 같이 내가 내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 모으다라고 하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너희 자녀들을 내가 모으려고 했던 거 다 알지 않느냐. 이 모으려고 했던 이 마음, 주님의 마음을 잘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이 모으다라고 하는 표현은요, 하나도 잃지 않기 위해서. 병아리들은 어떻습니까? 막 하고 싶은 대로 뛰어다니지 않습니까? 그 병아리 한 마리도 놓치지 않고 어미닭이 자기 날개 아래 품고 보호해 주기 위해 이리 애쓰고 저리 애쓰는 것처럼 예수님도 한 명의 유대인도 잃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든 모으시려고 애쓰고 노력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직접 이 땅에 오셨고 그렇게 사람들로부터 무시받으시면서도 말씀 가르치시고 복음 전파하시고 정말 병든 영혼, 귀신에 사로잡힌 영혼들을 치유하시고 또한 그 귀신들을 쫓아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우리 주님이 애쓰고 수고해서 모으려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의 마음, 이 예수님의 사랑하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하는 이 귀한 구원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는 내 내면의 세계, 내 안, 내 속사람을 깨끗이 변화시켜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내면 속에 쌓여있는 죄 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그냥 습관이나 내가 그냥 외부로 주어지는 유혹에 약해서 내가 이렇게 돼, 이런 식으로 자기를 얼버무리며 넘어가려고 하는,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그 심리작용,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바꾸어야 우리의 내면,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안이 주님 말씀처럼 깨끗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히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는 자기의 삶을 만들어가는 루틴이 있습니다. 일어나면 뭐하고, 출근해서 뭐하고, 끝나면 뭐하고, 뭐하고 뭐하고, 나름대로 자기가 정해놓은 규칙이 있습니다. 근데 그 규칙이 좋은 것도 있지만 때로는 그 규칙이나 루틴이 내 속의 죄 혹은 내가 죄를 만드는 습관을 방조하거나 혹은 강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에서만 벗어나도 우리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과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틈만 나면 내가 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핸드폰 들여다보면서 인터넷에 무슨 일이 있나? 우리가 연예인의 무슨 일은 무슨 일은 다 꿰고 있죠. 그렇지만 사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거나 하나님 말씀 보거나 혹은 자신의 삶을 믿음으로 이렇게 잘 정리해 나아가기 위해 자기를 돌아보는 어떤 영적인 일기를 쓴다거나 말씀으로 자기를 다듬는 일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렇게 틈만 나면 하지 않죠. 어떤 특별한 계기가 주어졌을 때야 합니다. 정말 자기가 힘들고 아플 때, 혹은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를 받았고 깨달음이 있었을 때 그렇게 하려고 하죠. 하지만 틈만 나면 내가 하는 것, 내가 매일매일 해나가는 나의 삶의 루틴에 있어서는 겉으로 드러나는 나를 가꾸기 위해서는 애쓸지 모르지만 내 내면 속에 정말 죄에 빠지기 쉬운 습관이나 내 마음의 연약함을 다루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주님 은혜 안에 나아가는지, 말씀으로 나를 새롭게 하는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모으기 위해서 얼마나 애썼는지 아느냐. 주님 모으시려고 손 내밀어 주실 때 그 손 붙잡고 나아간다면 우리는 분명 우리들의 내면의 세계도 정말 은혜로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깨끗해지고 더욱더 든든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 혹은 여러분 다른 시간에 잠시 시간을 내셔서 내가 틈만 나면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것을 주님의 은혜로 정말 틈만 나면 채워나가는 여러분이 될 때 여러분의 겉과 또 여러분의 내면도 다 깨끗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변화되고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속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들을 부르셨습니다. 말씀 주셨습니다. 우리들에게도 회칠한 무덤과 같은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 앞에 들키고 싶지 않은 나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아시고 우리 주님은 아시고 우리 성령님은 그것을 아시기에 눈물 흘리십니다. 기억하게 하시고 그 모든 것 다 주님 앞에 내어놓고 용서받고 우리의 습관 혹은 내가 틈만 나면 행하고 있는 것, 그 중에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 있다면 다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 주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 정말 우리의 내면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